네, 여러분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3연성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가장 어려운, 네, 저한테는 가장 어려운 모양이거든요. 저는 쉽게 쉽게 빨리 두고 싶은데, 아, 네. 어렵습니다, 역시. 네, 잘 모르니까 일단 손 뺄게요. 어? 네, 이쪽을 두겠습니다. 네, 이쪽은 누가 봐도 축이 되기 때문에 축관계 요거, 네, 백이 이쪽으로 끊었으면 말씀드리는 그런 경우의 수였고요. 아, 네, 고민이 되네요. 여기 단수를, 네, 하나 받으실 것 같긴 하거든요.
이쪽으로 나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 전 여기 끊어지니까 이쪽으로 받겠습니다. 어? 네. 네, 여기 백이 나올 수는 없죠? 네. 나오셨네요. 설마 여길 끊으면 여기 완전 집이, 백집이 완전 다 날아가 버리는데. 아, 그렇죠. 네, 근데 여기 호구치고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요. 네, 나와서 끊으면 수가 나지 않나요? 그쵸? 수가 납니다. 네. 그쵸? 이쪽 끊으면. 아, 그냥 아예 그쪽으로. 네. 이거는 흑이 좋지 않나요? 흑이 좋은데. 네, 요거 지금 축이에요. 네, 그쵸. 네. 흑이 좋습니다, 현재. 지금 이걸 살리는 거는 사실 썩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살기도 어려워요, 지금. 요번 판 좀 쉽게 가져가지 않나. 네, 그래도 제가 방심했다가 많이 역전당한 전례가 많기 때문에, 네, 당장 요렇게만 둬도 끊어지죠, 지금. 괴롭습니다, 백이. 네, 이렇게 두면 이쪽은 또 버리시네요.
네, 그냥 무리하지 않고 받겠습니다. 모양은 좀 안 좋은데, 네, 요때요 단수 하나 칠 수 있죠. 네, 이쪽을 호구를 쳐서 여기를 하나 너무 지키고 싶거든요, 지금. 네, 근데 여기를, 네, 여기를 두겠습니다. 정말 크죠, 여기. 뭐 여기 지금 거의 한 40쯤 났어요, 제가 봤을 땐. 저 여기, 네, 요거는 이제 주는 거죠, 이제. 하나 더 둬야 돼요. 네, 그쵸. 네, 제가 여기 젖히는 수 보여드릴게요. 네, 계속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흑이 여기가 지금 선수거든요. 그리고 여기 늘어야 돼요. 네, 단수 쳐도 되긴 하는데, 일단 끊고 여기를 젖히면요. 젖히면 단수 치고, 네, 패가 나니까 요렇게 호구를 쳐서, 아, 네, 단수 치네요. 이건 아닌데 지금. 네, 네, 그냥 이을게요. 네, 사활이 어떻게 되죠? 여기 치중 가면, 아, 네, 이거 잡혀버리네요. 네, 일단 여기 하나 그럼 끊어서, 네, 요렇게 두면, 네, 여기는 그냥 손을 빼버릴게요. 제가 큰 자리가 있죠. 이쪽 너무 타결 못했네요, 제가 처리를.
네, 뭐 한 이 정도 둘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제가 좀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가 약간 도발 섞인 수가 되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여기 들어오겠죠. 치받는 것까지 있어서. 네. 치받아서 넘어가려고 할 겁니다. 네, 이 집은 그냥 줘도 되는데, 네, 이렇게 짚어서 또 볼게요.
두 번 남았습니다.
네, 이쪽을 치받을 것 같거든요. 맞고, 아, 여기 하나 두시네요. 네. 근데 여기 지금 여기서 손 빼는 건 좀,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냥 쭉 밀까요? 밀어서, 네, 밀게요. 네, 자연스럽게 제압을 했습니다. 이쪽 나가면은 뭐 여기 있던가 이쪽 날일자로 둬서, 네, 여기 근데 여기 막히는 게 좀 아프니까, 네, 백이 여기 막으면, 늘면 늘고 막고, 아, 네, 그냥 한 점 잡을게요. 손 빼시려나? 손 빼면 너무 약점이 많은데. 아, 네, 그쪽으로. 잠시만요. 여기 젖히면, 끊으면, 느는 게 낫나요? 늘면 두고 먹여치고, 네, 여기 늘려서 잡는, 여기 늘려서 두는 수가 있죠. 이제 와서 요거 지키면 여기 잡아서, 네, 깔끔하게 타개가 되고, 네, 백은 아마 여기 한 번 더 둬야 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날일자로 가거나 여기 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잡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지금 현재는. 네, 여기 오기는 이제, 네, 백이 괴롭죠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거는 백이 잡혔어요. 네, 백이 잡혔습니다. 네, 이번 판은 좀 쉽게 가져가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무조건 이겨야죠. 네, 여기서. 네, 다른데 뭐 승부수 걸 거 없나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미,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좀, 네, 마지막이죠. 네, 네. 네, 마지막에 두셨는데 전 요걸 따내가지고, 네, 지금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clears throat> 아, 그냥 막아도 됐을 뻔 했는데, 아, 네, 너무 괴롭죠. <clears throat> 끊으면 있고, 네, 여기를 단수를 하나 쳐서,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여기 대마가 아직 있네요. 여기 잡으러 오시려면, 네, 그렇죠. 뭐 그런 것들이 있네요.
네, 이제는 네, 다 살기만 하면 돼요. 안 잡히면 이깁니다. 백이 지금 집이 없죠. 흑이 여기 지금 실리를 많이 땡겨놔서 네, 개가까지 가면 백이 필패이기 때문에 지금 뭔가 변수를 만들어내시려고 들어오신 것 같은데, 네, 그냥 알기 쉽게 붙여가지고 조금 손해긴 한데, 네, 뒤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젖히면 흑이 여기 끊고, 아, 예, 무조건 이어야 되고, 근데 소용없죠. 지금 제가 만약에 백이라면 네, 좀 더 이상 둘 곳이 없어요. 네, 수가 다 안 납니다. 흑이 전부 두터워요. 네, 두터워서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두 개만 받기만 해도 네, 안 돼요. 자, 끊기고, 그쵸. 막아도 장문 되죠. 단수 치고 장문. 저 여기 나와서 장문. 네, 알기 쉬워졌죠. 아마 여기서 이제 기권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응? 네. 이거는 알기 쉽게 여기를 단수를 칠게요. 여기 두 집이 났고, 네, 다 여기 살았죠. 네. 여기를 이어서, 네, 여기 들어와도 이으면 됩니다. 네, 백이 들어와도 흑이 이쪽으로 이으면 돼요. 네.
네, 제가 기력이 어디까지 지금 상승할지, 네, 저는 9단 바라보고 있는데, 네, 9단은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네, 제가 더 바둑 공부를 더 해야 오를 수 있는 경지 같아요. 9단은. 이제 6, 7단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이런 거 그냥 다 그냥 살려면 뭐 이런 수가 있나요? 아, 이것도 끼우면 또 안 되는데. 네. 여기 끼우나요? 여기 있죠, 그럼. 아, 이걸 개가까지 하시나요? 네. 이건 아닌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거의 2만 판 두신 분인데 지금 뭔가 <clears throat> 아쉬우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먹여치면 네, 당장 수는 안 나죠. 네. 기분 좋은 자리 여기 젖혀있기. 이게 선수예요 지금 여기. 네, 안 받으면 또 껴붙이는 수가 있어요. 지금 뭘 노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네, 제가 좀 더 보니까 5단 분들 중에서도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체되어 있는 분이 계시고, 네, 이게 저처럼 이렇게 쑥쑥 올라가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그분들이랑 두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네. 아, 네. 이게 빨리 두면 모르는데, 네, 지금 느릿느릿 지금 승부도 다 났는데 너무 느릿느릿 두셔서 제가 빨리 둬야겠죠? 네. 네, 바둑 한 판을 두다가도 네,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순간이 있는 반면 좀 요런 상황은 사실 좀 의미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이고, 네, 이제 안 받아도 되는 걸 제가 또 괜히 고민을 유발했어요, 제가.
네, 제가 만약에 좀 이제 뭐 7단, 뭐 8단, 9단 정도 되면은 따로 사활이나 포석 같은 걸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거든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제가 아무리 사활이 약해도 또 기본 사활 정도는 네, 자신이 있기 때문에 네, 또 그리고 제가 오프라인 <clears throat> 공인 4단이지 않습니까? 오프라인 4단이면 네, 온라인에서는 어느 기력까지 올라갈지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도 지금 이제 실전 감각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 막 두실 것 같아서 사전 방지용입니다. 네, 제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초반 포석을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가는지 네, 되면은 전 중후반, 중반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초반 포석에서 망하지만 않으면 네, 상대분의 계략에 네, 걸려든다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지금 현재 5단인데 네, 8단이나 9단 네, 그 정도 가면 따로 사활이라던가 포석 같은 부분을 강좌를 한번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다 뒀죠 이제. 여기서 개가 요청 뭐 요런 거 있고요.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뭐 개가 신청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30초 초읽기도 좀 길게 느껴지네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아, 이거 아니 이거 노렸네요. 이거 제가 여기서 개가 신청 누르면 이거 다 잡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야, 네, 33재판 승리. 1승 반까지 13승 남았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